여러분 반갑습니다. 사이비TV 정민우입니다. 여러분, 양자역학에 대해서 다들 알고 계신 분이라면 코펜하겐 해석 정도는 모두 알고 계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코펜하겐 해석은 양자역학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죠. 이 세상은 확률로 이루어져 있다라고 말이죠. 그러나 이 확률을 부정한 과학자가 있었습니다. 다 아시죠? 그 과학자는 바로 아인슈타인입니다. 아인슈타인은 코펜하겐에 모인 과학자들에게 이런 말을 남기면서 양자역학 연구를 떠나서 다른 연구를 시작했죠. 그 말은 바로 신은 주사위를 던지지 않는다 라는 말이었습니다. 즉, 아인슈타인은 이 세상 만물에 존재하는 법칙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했고, 그 법칙이 구체적으로 무엇이라는 말은 하지 못했지만 확률은 아닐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인슈타인은 존재가 무엇인지, 물질이 왜 보이는 것인지, 그리고 보이는 것은 어디서 어떻게 만들어지는 것인지를 알아내고자 했으나 결국 그것을 알아내지 못하고 죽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나 제 생각엔 아인슈타인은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다만 말할 수 있는 시대가 아니었기 때문에 그 말을 하지 못한 것이겠죠. 그때 만약 아인슈타인이 제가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 말을 했다면 기독교 세력에 의해서 갈릴레오 갈릴레이보다 더한 살해 협박과 살해를 당하고 죽었을지도 모를 일입니다. 그러나 아인슈타인은 정확하게 말했습니다. 세상 모든 물질은 애매하게 확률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확실하게 어떤 법에 의해서 존재하게 된다는 사실을 말이죠. 그러나 그 확실한 어떤 법이 무엇인지는 아인슈타인이 증명하지 못하고 죽음을 맞이했죠. 저는 개인적으로 증명을 하지 못했다고 하기보다는 안 한 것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그때 아인슈타인이 증명하지 못한 그 법칙을 저는 여러분에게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 법칙은 바로 생각이 곧 입자다. 그리고 입자가 모여 눈에 보이게 되는 것처럼 생각이 모여야 입자가 모이는 것이다. 그리고 그 생각의 발원지는 모든 사람에게 있다. 제가 계속 말씀을 드렸던 내용을 과학적으로 말하면 이렇습니다. 어떤 단 하나의 유일신으로부터 그 생각이 오는 게 아니라 모든 사람으로부터 그 생각이 모여야 입자가 모이고, 그 모인 입자가 즉 미세먼지가 모여서 우리 눈에 보이듯이 물질로 보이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제가 계속 이렇게 말씀드렸던 내용이 바로 당신의 생각은 눈에 보이는 현실이 된다. 그러나 당신의 생각만 눈에 보이는 현실이 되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의 생각도 눈에 보이는 현실이 된다. 그러니 다른 사람들이 당신을 어떻게 생각하는지에 따라서 당신의 현실에 당신이 생각지도 않은 일들이 눈에 보이게 되는 것이다. 그리고 사람들은 그것을 운이라고 부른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생각이란 무엇일까요? 여러분은 생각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생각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만약 없으시다면 이 영상이 끝나고 생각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생각이 눈에 보이는 물질이 되는 것이라면 여러분은 그 눈에 보이는 물질을 만들기 위해 무슨 생각을 해야 할까요? 그리고 눈에 보이는 물질이란 무엇이고 눈에 보이지 않는 물질은 또 무엇이며 눈에 보이지 않는 물질은 어디서 어떻게 만들어지는 것이고 눈에 보이는 물질은 어디서 어떻게 만들어지는 것일까요?